답정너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답정너. 답은 정해 있으니 너는 대답만 해라. 정해진 답대로 답을 해야 한다고 윽박지르는 거나 마찬가지죠. 신조어라고 합니다. 답정너. 성경을 통해서 보면 이단 시비나 정통 논란 같은 것에 대해서 사실은 왈가불가할 일이 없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적어도 신약 성경 속에는 우리가 대립하고 있고 또 갈등하고 있고 싸우는 정통이냐 이단이냐 이거에 대한 답을 명쾌하게 주고 있습니다. 답은 정해져 있죠. 이단 시비가 우리나라 기독교 안에 아주 그칠 줄을 모릅니다. 정통이라는 교단 간에도 싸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서로 고발하고 고소하고 그 다툼의 내용이 세상 사람들과 다르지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사실 이단은 굉장히 경계해야 합니다. 참 하나님께서 부르신 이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믿음을 향해 나온 사람들이 이단에 미혹된다면 그보다 더 큰 불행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단이 노리는 것은, 특히 그 미혹하는 자들이 노리는 것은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기독인들입니다. 그들을 미혹해서 추락하게 하는 게 이단 배후에 있는 마귀의 원래 목표죠. 늘 마귀는 하나님의 뜻을 거슬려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우리나라에 적어도 아주 강력한 이단이 즐겨 사용하는 구호 같은 말씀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같이 읽었습니다만 그 말씀이 이제 3절에 기록되어 있죠. 3절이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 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이제 배교하는 일, 그리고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의 출현, 그리고 이제 이 맨 마지막 그들이 이 표에 등장시키는 구원자의 나타남에 대한 거는 8절에 나타나 있죠. 그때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의 입의 기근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그러니까 배교하는 일, 멸망의 아들의 출현, 그리고 구원자의 나타나심. 요걸 이제 요약해서 앞 글자만 따져가지고 이제 배멸구라고 그러죠. 배멸구. 배멸구 주장하는 이단을 아실 겁니다. 그들이 과거에 이 이론으로 굉장히 정통이라고 하는 기존 교단의 교회들을 많이 미혹을 했습니다. 추수꾼들을 보내서 교회를 통째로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초토화시켰다고 할까요? 뭐 그런 사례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요즘도 그 배멸구 주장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참으로 엉터리죠. 일견 보기에는 좀 유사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배교하는 일이 이 시대의 교회에 나타나고 있으니까요. 교회가 참 납득할 수 없는 가르침으로 성도들을 이끌어가고 있고, 결국은 그것이 진짜 내용적으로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배교하는 일인데 하나님을 잘 섬기는 일로 속이고 있습니다. 기독교 강단, 기독교 안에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죠. 또 이 배교하는 일에 앞장서는 것이 강단에 서 있는 목사들이다 라고 진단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지도자 따라서 그렇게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단이 말하는 뭐 배교하는 일이 교회에 지금 나타나고 있지 않냐. 특히 한기총이라고 하는 우리나라의 그 오래전부터 기독교 교회들의 총집합체죠. 지금 많이 분열해 있습니다만 그 소속된 교회나 이 성도들이 전부 다 배교를 하고 있는데 그것은 누가 하는 거냐? 멸망의 아들들이다. 그 목사들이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정통이라고 하는 이 기독교 개신교 목사들 대부분 이제 이단이 얘기하는 거는 이제 한기총 목사다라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 기독교 연합회의 이름을 사용하는데 거기에 목사들이 바로 멸망케 하는 자들이라는 거죠. 그들이 나타나서 활동을 하는데 이제 구원자가 나타났다. 그 구원자가 나타나서 이제 그들을 멸해야 되는데, 그래서 자기네 교단에 들어온 신자들이죠. 신도들을 통해서 추수꾼을 만들어 가지고 이 멸망의 아들들한테 잡혀 있는 불쌍한 그 알곡 성도들을 출연해서 추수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추수꾼들을 이제 이 정통 기존 교단이라고 하는 곳에 침투시켜서 교회를 아주 혼란케 하고 성도들을 끄집어내 가지고 자기들 나름대로는 이 추수 했다라고 그렇게 선전을 합니다. 해왔죠. 이제 그것이 이제 배멸구 이론, 그들이 그렇게 선동하고 그렇게 가르치고 해온 핵심적인 성경의 내용이 데살로니가 후서 2장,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적어도 1절에서 8절 말씀 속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것을 이제 그 집단은 아전인수격으로 해석을 한 거죠. 그래서 구원자가 누구냐? 자기네 총회장이라는 거죠. 그가 이제 계시록 10장에 기록되어 있는 이 작은 두루마리 책을 받아먹은 선지자다. 사실은 계시록의 그 작은 두루마리를 받아먹은 게 사도 요한이죠. 요한이 받아서 다시 예언을 합니다. 11장 이후로 계시록 그 말씀은 이제 10장 7절 이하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제 그 내용에 등장하는 작은 두루마리 책을 받아먹은 사람, 그게 바로 자기네 총회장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선지자로 보냄을 받았고, 보혜사라는 말, 그러니까 이 구원을 이루는 사람, 자기네 교단에 와야 구원받는다고 하는 것까지, 이제 그 부분이 가장 성경적이지 않은 아전인수격 해석이고, 한마디로 말해서 이단으로 이 정의되는, 모든 기독교가 그들을 이단 종파라고 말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여러 가지 우리가 꼭 알아야 될, 신앙생활하면서 꼭 알아야 될 내용들, 아주 중요한 말씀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것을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1절에 보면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2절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 받았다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칭찬만 받는 교회였습니다. 형제 사랑이 나타나고 정말 오늘 말씀에도 나오지만 주의 강림을 믿음의 최고의 목표로 삼고 그것을 사모하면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에는 칭찬 일변도죠. 이렇게 칭찬받는 교회가 있는가 할 정도로 그렇게 신앙생활을 아주 모범적으로 한 교회인데, 이 후서에 등장한 내용을 보면 사도가 근심하고 염려하는 부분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2장에서부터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 구체적으로 3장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미리 소개해 드린다면 거기에 주의 강림이 이르렀다고 하는 걸 오해한 사람들이 나타난 것 같아요. 당장 나타난다고 오해해서 할 일도 안 하고 일 안 하고 일만 만드는 자들이 나타납니다. 게으른 사람들이라고 표현을 해요. 게으르다고 하는 게 뭘까요? 일 안 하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곧 오실 건데 뭘 일을 하느냐. 그러니까 교회를 참 매우 상상을 해보면 혼란스럽게 했던 것 같습니다. 성도들 사이에. 내일 모레 당장 예수님 오실 건데 뭔 일을 해서 뭐를 해. 무의도식하는 자들이 나타난 거예요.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3장에 기록된 걸 보면 예수님의 강림에 대한 오해가 상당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면은 그 앞에 우리가 올라가는데 그게 이제 구원이 이제 이루어지는 거죠. 그리스도의 심판이라고 하는 것이 여기는 표현이 안 되어 있습니다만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그 앞에 모이게 됩니다. 이게 그리스도의 심판 때부터 시작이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들이 어디로 갑니까? 이기는 자들은 혼인만찬에 들어가고 탈락한 자들은 불타는 지옥으로 추방당하죠. 이제 그것을 표현하진 않았지만 강림하실 때 그 앞에 모임이라고 하는 이 모임이 굉장히 특별한 단어입니다. 그걸 설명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이 모임이라고 하는 건 헬라 말로 이 회당이라는 단어가 이제 쉬나고게인데 여기 기록된 단어는 에피라는 이 특별하게 이제 특별한 모임이다. 아주 특별하게 모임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앞에 정말 우리가 바라는 모임, 이게 뭐냐면 혼인만찬에 들어가는 거죠. 구원의 성취, 온전한 구원을 받는 것을 사도 바울은 지금 지칭하고 표현한 것 같습니다. 이 모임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서에 또 한 번 나옵니다. 그러니까 신약 성경에 딱 두 번 나옵니다. 에피시나고게. 오늘 표현된 말씀, 그 앞에 모임이 그런 특별한 모임입니다. 곧 다른 말로 예수님과 만나는데 어떤 만남이냐? 이기는 자들이 만나는 혼인 만찬에 참여하는 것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거에 대해서 예수님의 강림하시고 그러면 구원이 이루어지는데 그거에 대해서 2절 제가 읽어드렸습니다만 영으로나 말로나, 영이다 그러면 이제 계시를 받은, 아, 난 계시를 받았어, 예수님 강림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는 것들이 아마 있었던 것 같아요. 계시를 받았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이나 또는 말로, 요 말은 아마 적어도 미혹하는 자들이 어서 뭐 만들어낸 말이 거짓말일 수도 있고, 또는 신약 성경이 아닌 구약 성경을 가지고 뭐 이렇게 이상하게 풀어서 뭐 구약 성경에 예언서들이 많으니까 그걸 가지고 말하는 것이라고 그런 것들을 지칭한 것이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또는 우리에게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이 사도들로부터 그런 말을 받았어. 사실은 가짜겠죠. 유사한 사도의 편지가 당시에 많이 개척 초대교회에 많이 이렇게 배달이 되고 그것들을 통해서 성도들이 많이 혼란스러웠다 하는 그런 그 역사적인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진짜 복음, 우리 신약 성경으로 묶인 그 복음서 또는 사도들의 편지 외에 초대교회 당시에 사도들의 이름으로 이 편지들이 각처 교회에 보내졌는데, 실질적으로는 그 어떤 사도의 이름으로 보내졌지만은 사실은 그 사도가 보낸 게 아닌 편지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마복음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 사실은 도마가 쓴 게 아니죠. 다른 사람들이 썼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위경이라고 그러죠. 가짜죠, 가짜. 그래서 정경에서 탈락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것들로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마음이 쉽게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게 이제 이거를 이제 근심하고 있는 거죠. 그러한 사례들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들어왔기 때문에 걱정하고 있는 겁니다. 이 부분은요, 이 5절 말씀에 사도 바울은 이 부분에 예수님의 재림과 그 구원에 관해서 미리 말씀하신 것 같아요. 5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면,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을 왜 못하느냐 말씀을 했어요. 교회 성도들에게 예수님의 재림의 때와 구원에 관해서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그걸 잊어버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늘 강조하지만 이 사도들의 말을 굉장히 주의 깊게 주목해서 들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는 이 초대교회 때는 신약 성경이 없었어요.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적어도 데살로니가에 보낸 편지 전서가 처음 기록된 신약 성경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도들의 말을 통해서 복음이 전해졌는데 그 사도들이 가는 곳마다 성령의 역사가 얼마나 이 풍성하게 참 완벽하게 임했는지 성도들이 그 말씀을 받고도 이 복음을 듣고 교회를 이루게 된 겁니다. 지금하고는 다르죠. 지금은 사도들의 말인 성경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복음을 접하고 있는 겁니다. 초대교회 당시의 상황과 다른 거죠. 우리는 정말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이 기록이 돼 있잖아요. 전 세계 언어로 번역이 돼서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주목해서 보면 이렇게 흔들리거나 두려워하는 일은 없는 겁니다. 강림의 때가 언제 임한다고 하는 건 요한계시록을 보면요, 정확하게 기록돼 있어요. 후 3년, 이게 7년 환란이 먼저 임하고 그 후에 나오신다는 것. 신약 성경을 보면 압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2000년 전에 데살로니가 교회에 그 내용을 7년 환란 때 일어나는 일을 미리 말씀하고 있어요. 그것 지나야 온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누가 어떻게 해도 너희 미혹되지 마라. 배교하는 일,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야 되고 그런 다음에 주님이 오셔서 그들을 그냥 입의 기운으로 그냥 8절 말씀이죠. 그를 죽이고 강림하셔서 다 이제 그들의 통치를 폐하신다는 거죠. 그래야 마지막에 온다. 그래야 구원이 이루어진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성도들에게 했는데 잊어버린 것 같죠? 자, 그러면 배교하는 일은 언제 일어날까요? 지금도 부분적으로는 일어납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요한계시록을 보면 이 9장부터 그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7년 환란이 시작이 되면 본격적으로 교회가 배교하게 됩니다. 이 배교에 관한 일은 구약 다니엘서 7장 25절, 9장 27절에 그런 상황이 7년 환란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언되어 있죠, 구약에도. 그런데 실질적으로 그 배교하는 일들이 나타나는 상황들은 요한계시록 9장에 기록되어 있고 구체적으로는 13장에 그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13장 1절, 2절, 3절 사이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짐승이죠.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 우리는 그를 마지막 적그리스도라고 합니다. 적그리스도. 지금 여기에 3절에 기록되어 있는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 사람입니다.
멸망의 불법의 사람이라고 그랬잖아요. 마귀가 아니에요. 마귀의 권능을 받은 사람, 세상 통치자가 이 짐승이 돼서 세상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를 아주 배교하게 하죠. 배교를 하게 하고 자기에게 충성 안 하면 다 죽이고, 그 멸망의 아들이라는 게 이제 죽인다는 거죠. 사람들을 죽이는 부분도 있고 그 자신이 멸망하게 된다는 것도 포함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가 이제 짐승 통치 기간이 요한계시록 13장 1절부터 끝까지 있는데, 교회에 들어와서 이 더러운 영들이 들어와서 이제 굉장히 성도들을 괴롭히긴 하죠. 죽이지는 않습니다. 근데 13장에 후 3년 반 통치 시대에는 죽입니다. 멸망이 나타납니다. 멸망이라는 게 이제 죽인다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교회가 배교하죠. 하나님을 대적하고 신성모독하는 자가 성전에 앉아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이제 그는 대적하는 자라, 이 짐승입니다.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 곧 마지막 적 그리스도라고 합니다. 그리스도는 초대교회 때부터 나타났습니다. 예수님을 대적하는 게 안티 그리스도죠. 그 적 그리스도들은 나타나서 활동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는 그 멸망의 아들, 마지막 적 그리스도는 계시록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데, 그것은 7년 환란이 도래해야 임한다. 그걸 지금 2000년 전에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에게 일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시록이 아니면 이 말씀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이 편지를 받았어도 그때가 언제일까 매우 궁금했을 겁니다. 요한계시록이 주어진 다음에 아, 이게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는 거는 7년 환란 때구나라는 걸 알게 된 거죠. 그리고 그것이 지나야 예수님이 강림하신다는 걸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을 끝까지 주목해서 봐야 되는 거죠. 4절 말씀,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받는 것에 대항하여, 하나님이죠. 하나님을 대적해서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보다 그 자기 위에, 그러니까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교회 강단 위에 뭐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신약교회를 따지면 거기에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사탄의 권좌가 7년 환란 때 교회 안에 있습니다. 이게 사탄을 섬기게 됩니다. 기가 막힌 상황을 우리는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배운 바가 있고 또 기록을 통해서 늘 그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는 그때가 온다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예수님이 이제 나타나는데 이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5절에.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 6절. 그런데 우리가 참 이해하기가 어려운 말씀이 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는 것을 막는 것이 있는 줄 안다. 이것까지 말씀한 것 같아요. 막고 있다. 그 불법의 사람 또 이 멸망의 아들이 못 나타나게, 그러니까 7년 환란이 나타나기 전에 그런 악한 자들이, 대적자들이 활동을 못하게 막는 그런 자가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은 이제 계시록 7장에 기록되어 있죠. 사방 바람을 붙들고 있는 네 천사. 하나님이 이 사방 바람, 악한 천사들이죠. 그들이 활동하는 걸 막고 있어요. 그래서 진짜 이 대적자는 나타나지 않고 있다. 그것까지 아마 설명했던 것 같아요. 너희가 안다고 그러잖아요. 너희는 지금 그걸 알고 있다. 왜? 말씀을 가르칠 때, 데살로니가 교회 개척할 때 일러준 것 같습니다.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고 있습니다. 적그리스도들이 나타나서 안티그리스도를 외치면서 하나님의 일을 훼방하고 있죠. 복음을 방해하고 있죠. 지금도 그렇습니다. 교회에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막는 자가 있다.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이제 이들이 이제 막는 것을 하나님께서 그걸 풀어주라고 합니다. 사방에 이 바람을 놔주라고 그럴 때 그때부터 이제 7년 환란이 임하는 거죠. 그때서야 불법한 자가 8절에 보면 나타난다. 이게 이제 7년 환란의 도래입니다. 요한계시록을 아니면 이 부분을 전혀 쉽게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뭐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은혜로 이해할 수 있는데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신약 성경의 끝까지 가봐야 정확하게 이해하게 된다. 이걸 그러니까 이걸 교묘하게 이용해 가지고 이단은 정통이라고 하는 것을 혼란케 하고 또 정통은 또 그걸 안 배우니까 그들에게 그냥 농락당하고 있어요. 사실 신약 성경을 보면 정통과 이단은 구분이 명확하고 성경을 통해서 자세히 보면 답은 이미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강단에 있는 목사는 답정나로 말할 수 있습니다. 답정너가 아니라 답은 정해 있으니 나는 말합니다. 왜? 성경에 답이 나와 있으니까. 그래서 이단이 뭐냐? 사도들이 전한 말을 거슬리고 그거에 반해서 전하면 다 이단입니다. 사도들의 터 위에 세워지지 않은 교회는 다 이단교회예요.
왜냐하면 정통교단, 정통교회라면 사도들의 터 위에 세워 있어줘야 합니다. 그것은 에베소 2장 20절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교회는 사도들의 터 위에 세워진 교회가 정통교단입니다. 그렇지 않은 교회는 다 이단교회예요. 이것이 바로 참 답은 정해져 있는데 왜 이것을 말하지 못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정통과 이단의 경계, 사도들의 말을 따르느냐 거스르느냐 거기에 달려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